이 전 총재는 자신이 유승민 의원을 정계로 입문시켰다며 보수의 가치와 열정을 갖고 있는 인재라고 칭찬했습니다.
유승민 의원과 같은 실력과 내공을 갖춘 그러한 지도자가 나와야 한다.
안녕하세요. 겉핥기TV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총 2부작 중 제1편으로 과연 유승민을 키워준 게 박근혜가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박근혜가 유승민을 정계에 입문시키고 키워줬으나 유승민이 배은망덕하게도 박근혜를 배신했다고 주장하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유승민의 지난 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경북고 서울대 경제학과 졸업 후 미국 위스콘신 대학 경제학 박사 취득, 이후 대한민국의 수재들만 간다는 KDI에 입사하며 경제학자로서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유승민은 인성에 대한 호평뿐만 아니라 업무적으로도 1등을 놓치지 않는 스타 박사였으며 당시 유승민은 차기 원장감이라는 소문까지 있었습니다. 당시 정경유착으로 재벌들이 위세를 떨치던 시기에 유승민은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매우 드문 재벌이라는 기업의 지배구조를 뜯어고쳐 곧 다가올 글로벌 시장에서의 기업 경쟁력을 제고해야 한다는 소신 있는 주장을 펼치며 재벌들에게 맞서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전문성들을 인정받아 유승민은 본격적으로 각종 세미나와 토론에 참여하고 주요 언론의 경제 칼럼 등을 게재하며 본격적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유승민은 IMF 구제금융 이후에 한국경제 구조조정 방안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기도 했으며 빌 클린턴 대통령 방한 시에는 미 대사관을 통해 초청받아 경복궁 내 국립민속박물관 원탁 간담회에서 천하의 미국 대통령에게 미국을 비롯한 국제기구에서 너무 빠른 속도로 우리 경제를 수술하려고 하는데 우선 우리가 먼저 잘못된 재벌 정책을 진단하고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으니 이 점을 이해하고 지나친 간섭을 하지 말라며 소신 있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유승민은 정부가 추진하는 5대 재벌 빅딜 정책 반대, 빌 클린턴에게의 소신 있는 발언 등으로 많은 곤욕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유승민은 어느 날 예상치 못했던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당시 야당이던 이회창 총재 측으로부터 현 경제 상황에 관하여 설명해 줄 수 있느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당시 유승민이 신문에 기고한 칼럼들을 보고 소신 있는 모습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자 연락을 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1999년 가을 이회창 총재로부터 정치를 함께 해보지 않겠냐는 권유를 받아 이를 인연으로 유승민은 정계에 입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승민은 부친이신 고 유수호 전 의원이 정치를 하면서 적성에 안 맞아 고생하시는 걸 보고 지역구든 비례대표든 총선 출마는 하지 않겠다. 하지만 원하신다면 정책 자문은 계속하겠다며 출마를 거절하였습니다. 결국 한나라당의 정책연구소인 여의도 연구소장직을 맡아 경제학자로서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소망으로 일을 시작하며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유승민은 여의도 연구소장직을 하면서 대북정책, 복지와 노동, 교육, 여성 문제 등 종합적인 정책들을 다루며 정치적 판단력까지 학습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특히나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며 경청하고자 했던 노력은 유승민이 훗날 종합적인 정책 능력을 갖추게 되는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회창 총재의 안타까운 실패로 인해 유승민이 준비한 국정 전반에 걸친 정책 해법들은 결국 빛을 보지 못하고 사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2004년 유승민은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제17대 국회 비례대표가 되어 여의도로 복귀, 재경위, 정무위, 예결위를 담당하는 제3정책조정위원장이 되어 첫 당직을 맡게 됩니다. 그러던 중 박근혜 대표로부터 대표의 비서실장을 맡아달라는 제안을 받았는데요. 유승민은 자신이 비서실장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고 아닌 건 아니라는 직언을 하는 본인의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비서실장은 맡지 않는 것이 서로에게 좋겠다고 거절했지만 박근혜 대표는 만나서 얘기하자며 끈질기게 비서실장을 제안했습니다. 결국 유승민은 제가 비서실장을 맡게 되면 할 말을 다 하는 비서실장이 될 텐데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라며 끈질긴 박근혜 대표의 구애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표의 비서실장이 된 유승민은 당시 언론이 물고 늘어지는 정수장학회를 두고 5.16 쿠데타 후 부일장학회를 강제로 헌납받은 잘못된 역사이니 이사장직을 그만두라고 박근혜 대표에게 직언했습니다. 이 당시 박근혜는 그걸 왜 비서실장이 참견하냐며 몹시 불쾌해했다는데요. 또한 박근혜 대표의 4호급 비서관들이 한나라당 당사에 오지 않고 국회의원회관 박근혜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것을 보고 구설수에 오를 수 있다며 당사에 출근시키고 본인이 지휘하겠다며 직언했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표의 보좌관들은 국회의원들도 어려워했다는 후문이 있는데요. 박 대표가 직접 전화를 받지 않으니 통화라도 하려면 반드시 이들을 통해야만 했고 그래서 의원들에게조차도 버거운 비서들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박근혜 대표의 비서실장을 맡고 있었던 유승민은 대구 동구을 재보궐선거 출마를 박근혜 대표에게 권유받았습니다. 당시 대구 동구을은 박모 의원의 선거법 위반으로 재선거를 치르게 되었는데 이미 대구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의 절친인 열린우리당의 이강철을 국회로 보내 예산도 많이 따오고 해야 대구가 발전할 수 있다는 여론이 팽배해 있어 열린우리당이 대구에서 첫 국회의원을 낼 거라는 기대가 높았습니다. 당 지도부는 텃밭인 대구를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절박감이 컸고 누구를 여론조사에 넣어도 진다는 결과만 계속 나오자 당에서는 현역 의원인 유승민을 거론하기 시작했는데요. 여론조사를 실시해본 결과 유승민이 근소하게 이긴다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유승민은 이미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1년 남짓 하고 있었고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그만두고 재보궐선거를 나가라는 당 지도부의 어이없는 제안에 어안이 벙벙했지만 박근혜 대표의 절박한 부탁에 결국 비례대표직을 그만두고 선거 현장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이에 열린우리당에서는 국회의원이 되려고 국회의원을 사퇴하느냐 강한 비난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당시 박근혜 당대표가 대구에 와서 유승민을 지원 유세했는데 훗날 어떤 사람들은 앞뒤 히스토리는 썩 빼놓고 이를 두고 박근혜가 유승민을 국회의원 만들었는데 그 은혜를 배신했다고 배신자라고 합니다. 당대표이면 당연히 지원 유세를 해야 하는 책무가 있는 것이고 유승민에게 비례대표 국회의원직은 그만두게 하고 패색이 짙은 재보궐선거에 나가게 했으면 도의적인 차원에서 책임감을 갖고 당연히 지원 유세를 해야 되는 게 도리 아닐까요? 사지로 몰아놓고 공천을 줬다? 그리고 2007년 이명박 박근혜 경선에서 이명박은 이미 상당한 차이를 두고 앞서 나가고 있었는데요. 당시 한나라당 의원들은 이명박 후보의 승리를 기정사실화하고 속속 이명박에게 투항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에서 유승민은 패배와 후폭풍을 각오하고 박근혜를 도왔는데요. 아무도 후환이 두려워 공격에 나서지 않을 때 모두가 두려워했던 최선봉에 유승민이 나섰고 결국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유승민은 그 후유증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이쯤 되면 누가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었는지 냉정한 재평가가 필요하겠죠. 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유승민은 누구 말대로 박근혜가 키운 게 맞습니까? 유승민이 누구 말대로 배은망덕한 게 맞습니까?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제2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겉핥기TV였습니다.